안녕하세요. 회복기 재활치료의 모든 것 튼튼한방병원 송민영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추 유합술 수술을 하신 혹은 앞두고 계신 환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유합술은 디스크 절제술이나 후궁절제술 같은 수술들에 비해서 퇴행성 변화와 협착 등 증상이 심할 때 시행되기 때문에 특히 유합술의 대상이 되는 환자분들은 고생이 많으셨을 줄로 생각이 됩니다. 유합술은 다른 수술들에 비해 수술 후 후유증이나 부작용 가능성이 커서 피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다른 수술들로는 호전을 기대하기 어려울 때 유합술이 필요합니다. 유합술을 피할 수 없다면 최대한 재활에 노력을 기울여서 후유증이 오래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요추 유합술 이후에 빠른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허리 수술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최소 침습적인 수술 방법들이 많이 개발되면서 수술 자체에 대한 부담도 줄고 회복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누구나 다 최소 침습 혹은 비수술의 대상이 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요추 추간판 탈출증의 경우에도 디스크가 튀어나왔지만 척추의 정렬 자체는 잘 유지되고 있는 경우에 디스크 절제술이 가능하지만 디스크 탈출과 함께 척추의 불안전성, 전방전이증, 심한 퇴행성 변화, 척추관 협착증 등이 동반된 경우에는 디스크 절제술만으로는 문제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경우 척추뼈들을 아예 고정해주는 요추 유합술의 적응증이 됩니다. 유합술은 주로 추간판을 제거하고 그 부분에 유합제를 넣어 두 개의 척추뼈가 붙도록 하면서 유합되는 동안 척추뼈가 지지되도록 나사못과 막대를 이용해 고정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유합제는 주로 본인의 자가골이나 동종골, 인공뼈 등이 사용되고요. 자가골이 유합 성공률이 높고 면역 거부 반응이 없는 등 장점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수술 후 골반뼈 채취 부위에 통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수술은 접근 방향에 따라 전방 요추 유합술, 후방 요추 유합술, 측방 요추 유합술, 경피적 요추 유합술 등으로 구분이 되고요. 최근에는 그 중에서 비교적 덜 침습적인 경피적 요추 유합술, 측방 요추 유합술 등의 방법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은 주변 근육과 인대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신경 손상 위험을 줄이면서 수술 성공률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척추 상태와 병변의 위치에 따라 개인에게 적합한 수술 방법은 달라지기 때문에 담당 선생님과 충분한 상의를 통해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술 후 감염이나 출혈 같은 부작용부터 신경 손상에 의한 감각 이상 혹은 재수술이나 추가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는 유합 실패, 인접분절의 퇴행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합 실패의 경우 특히 흡연, 비만, 당뇨 등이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으며 이 경우 수술 후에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악화되어 추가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접분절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요추 유합술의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이는 수술로 고정된 척추가 유연성과 충격 흡수 측면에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서 수술 부위 위, 아래 분절에 더 큰 하중이 가해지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이렇게 위, 아래 분절에 부하가 지속되다 보면 퇴행성 변화, 디스크 탈출, 척추관 협착증 같은 문제가 다발하게 되어 결국 수술 전보다 더 큰 통증과 삶의 질 저하로 추가 수술까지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추 유합술 후에 수술 부위를 보호하고 부작용 발생을 최소화하면서 빠른 일상 복귀를 위해서는 재활이 필수적입니다. 수술 후 초기에는 수술 부위 안정과 통증 관리가 우선됩니다. 수술 후의 보조기는 대부분 수술 후 4에서 6주 정도 착용하게 되고요. 보조기 착용을 통해서 일상생활 중 수술 부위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 척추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6주 이후로는 대개 보조기 착용 시간을 점차 줄여가게 되지만 고령이나 유합이 느린 경우 등에서는 착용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재활운동도 수술 후 회복 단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수술 후 1에서 4주까지의 초기에는 수술 부위를 보호하면서도 기본적인 움직임을 회복해 갑니다. 허리는 안정을 우선하되 그 외에 목, 어깨, 팔, 다리 등을 자주 스트레칭해주고 누운 상태에서 횡격막 호흡 운동을 자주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통증이 심해지지 않는 범위에서 보조기를 착용하고 하루에 5분씩 두세 번 정도부터 가벼운 보행 운동도 시작하게 되는데, 이러한 조기 보행은 혈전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수술 후 4에서 6주 정도 이후부터는 근력 강화와 유연성 회복을 목표로 코어 운동과 하체 운동을 병행합니다. 다리를 들어서 버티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버티고 하는 등의 운동들이 있는데요. 운동 강도와 프로그램은 개인마다 회복 상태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 후 진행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수술 후 평균 2, 3개월부터는 일상복귀와 함께 더 높은 강도의 운동, 중량을 추가한 운동들도 가능하지만 이 역시 점진적으로 강도를 늘려가야 하며 통증이 심해지는 범위까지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요추 유합술 이후에는 회복과 인접분절 증후군 등에 의한 문제 재발 방지를 위해 꾸준한 관리가 요구됩니다. 특히 수술 후 최소 3개월 정도는 허리에 부하가 가중될 수 있는 무거운 물건 들기, 허리를 과도하게 비틀거나 숙인 채로 힘쓰는 동작들을 피하셔야 하고요. 어느 정도 수술로부터 시간이 흐른 이후에도 기본적인 허리관리 원칙들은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시간 앉아있지 말고 자주 스트레칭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항상 어떤 자세에서든지 허리가 꼿꼿하게 유지될 수 있게 세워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운 자세의 경우 똑바로 누웠을 때 허리가 불편하시다면 무릎 밑에 작은 쿠션을 받쳐 허리에 자연스러운 곡선을 만들어 줄 수 있고, 옆으로 눕는 경우에는 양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워 허리의 중립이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나 매트의 경우에는 너무 딱딱하거나 푹신한 것보다는 적당한 탄성이 있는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 척추 부담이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만약 일상생활 중에 감각 이상, 마비 등 이상 증상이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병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요추 유합술 후 재활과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번에 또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